안녕하세요. 행복한 여우의원 이상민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보톡스로는 치료가 아예 안되고 필러로도 치료가 어려운 피부에 깊게 자리 잡고 있는 주름을 치료하는 자가진피 재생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케이스는 입가주름 사례입니다. 어, 이분 보시면 팔자주름 그 라인을 따라서 아주 깊지 않은 주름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 네 번째 하고 나서 두 달째 사진인데요. 거의 주름이 완전히 없어졌습니다. 그래서 어, 팔자 바깥쪽에 있는 앞광대 쪽에서부터 팔자주름이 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평탄한 구조를 갖게 되셨습니다. 근데 만약에 에, 이 바깥에 볼살이 있었다면 어, 지방을 분해하는 어, 장비들이나 혹은 어, 주사 같은 것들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이 사례들이 어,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기회가 되면 어, 더 다양하고 더 상세한 케이스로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 여우의원의 이상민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